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윤석열 비상계엄 옹호 논란 고성국 전격시사 하차 결정. 고성국은 왜 이럴까요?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장님 무사와 앉은뱅이 주술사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대선 뒷이야기, 김건희 여사의 주도적 정치 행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뉴스타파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대선을 전후하여 명태균과 나눈 이백팔십여 건의 에스엔에스 대화를 입수해 보도하고 있다. 총 이백팔십 개에 달하는 대화 이미지에는 김건희 여사가 사실상 자신이 대선 후보인 것처럼 행동하며 명태균 씨를 통해 김종인과 이준석을 만나는 상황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다. 김건희 여사가 직접 주요 정치인들과의 접촉을 주선하는 내용들이다. 장님무사와 주술사라는 비유가 딱 들어맞는 대목이다. 공익제보자 강혜경 씨에 따르면 명태균 씨가 윤석열은 장님 무사이고 김건희는 앉은뱅이 주술사라고 윤석열 부부를 한 우화에 빗대어 말한 적 있다고 한다. 우화에서 장님무사는 앞을 볼 수 없지만 강한 힘을 가졌고 앉은뱅이 주술사는 집 밖으로 나갈 수 없지만 장님무사의 어깨 위에 앉아 무사에게 길을 안내해준다. 김건희 명태균에게 김종인 위원장님 많이 노하셨을까요? 대선 출마 선언 이틀 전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칠일 김건희 여사는 명씨에게 지금 전부 최재형 뒤에 김종인이 있다고 퍼졌습니다. 맞을까요? 걱정됩니다라며 걱정 섞인 카톡을 보냈다. 이에 명씨는 전혀 걱정하지 말라며 제가 위원장님께 말씀 다 전했습니다라고 답했다. 당시 김종인 위원장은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직을 그만둔 상태였고 최재형은 국민의힘 대권 주자로 떠오르던 시기였다. 이 시기 마침 최재형이 감사원장직 사의를 표명하자 김 여사가 다급해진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윤석열은 서울 서초동의 매헌 윤봉길 의사기념관에서 대선 출마를 선언했다. 출마 선언은 김종인 전 위원장과 연락 없이 진행된 것으로 보인다. 그로부터 한 달 전 김 전 위원장은 윤석열이 먼저 연락해오길 기다린다며 윤석열이 시대가 요구하는 공정이란 브랜드를 자기 것으로 만들더라. 그래서 별의 순간을 잡았다고 조선일보와 인터뷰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연락도 없이 출마 선언을 강행하자 김 전 위원장은 기자들에게 윤석열 출마 선언 기사는 찾아보지도 않았다며 불편한 기색을 내비쳤다. 다음 날인 유월 삼십일 김 여사는 명 씨에게 김 전 위원장이 많이 노여워하신다며 오늘 김종인 위원장의 전화를 안 드려도 되는 거냐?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내일 드려야 하는 것이냐며 적절한 통화 타이밍을 물었다. 명 씨는 내일 위원장님을 제가 찾아뵙고 난 뒤 전화드리겠다며 김 여사를 달랬다. 김 여사는 명 씨를 통해 김 전 위원장을 만나기 위한 약속을 잡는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김 여사는 명 씨에게 팔 시 반에 김종인 위원장에게 전화드릴 것이라며 식사 장소와 구체적 날짜를 어떻게 해야 할지까지 물었다. 명 씨가 김 여사에게 위원장에게 직접 여쭈라고 답하자 김 여사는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다. 김건희 명태균에게 어머니 구속이 남편에게 흉재가 될까요? 이 대화가 이루어지기 바로 전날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김 여사는 자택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 명 씨를 초대했다. 명 씨는 어제 어머님 안색이 너무 안 좋아 걱정됐다. 내가 모든 능력을 다해서 윤 총장님 대통령으로 만들어내겠다고 말했다. 그러자 김 여사는 어제 어머니 안색을 보셨냐? 고 되물었고 명 씨는 주방에서 참외를 주신 분 아닙니까? 라며 이번 선거를 꼭 이겨야 하는 이유가 분명해졌다고 결의를 다졌다. 이에 김 여사는 그분은 일하시는 이모님이라고 답했다. 김 여사의 모친 최은순 씨는 이날 이십일 년 칠월 이일 이십이억 구천만 원의 불법 요양급여를 타낸 혐의로 일 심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 김 여사는 어머니 구속이 남편에게 흉재가 되는지 극복할 수 있는지 물었다. 그러면서 저도 극악스럽게 검찰에서 괴롭힐 것 같냐며 불안한 마음을 표출했다. 명 씨는 후보 배우자라 그러지 못할 것이라고 답하며 김 여사를 안심시켰다. 윤석열도 명태균에게 김종인 주소 알려달라. 다음 날 삼 일 오전 십일 시께 김 여사는 김종인 위원장에게 전달해달라며 칠월 사일 저녁 식사 예약 정보를 보냈다. 그러면서 남편한테 직접 보내라 할까요? 일단 남편 번호를 알려드린다며 윤석열의 번호를 보냈다. 사 일 저녁 김 전 위원장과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식사를 한 자리에는 김영선 국민의힘 의원도 참석한 것으로 보인다. 이날 저녁 식사를 마친 김 여사는 명 씨에게 김종인 위원장이 화는 좀 푸신 것 같냐고 물으며 아직 좀 덜 풀렸는지까지 확인했다. 명 씨는 위원장님이 기분 좋게 갔다며 자신이 내일 김 위원장과 저녁 식사를 같이 하니 넌지시 물어보겠다고 답했다. 그러자 김 여사는 오늘 만남을 절대 보안으로 해달라며 김영선 의원에게도 전달해달라고 덧붙였다. 김 여사는 며칠 뒤 김 전 위원장의 생일 선물을 논의하면서도 사모님 화장품을 살지 아니면 상품권을 드릴지 묻는 등 시시콜콜한 모든 것을 명 씨에게 묻고 또 물었다. 김종인 위원장과의 관계와 관련해 명 씨에게 의존한 건 윤 후보도 마찬가지였다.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에 입당한 다음 날인 칠월 삼십일일 오전 십 시께 윤 후보가 명 씨에게 김종인 위원장의 주소가 경희궁의 아침 몇 호인지 물었다.
경희궁의 아침은 서울 종로구에 있는 오피스텔형 주거단지다. 명 씨는 윤 후보에게 호수를 알려줬다. 이날 오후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입당한 지 하루 만에 김종인과 일시간 비공개 회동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다. 윤석열이 이준석 안철수에게 던질 질문도 김건희가 명태균 통해 준비. 김건희 여사가 명 씨를 통해 이준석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를 만나고 국민의힘 입당을 추진한 정황도 확인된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칠일 명 씨는 김건희 여사에게 이준석 대표는 화요일 오후 팔 시에 아크로비스타에서 만나면 된다는 카톡 메시지를 보냈다. 비공개 미팅 일정을 직접 잡은 것이다. 이준석 대표를 만나기로 한 날 김 여사는 명 씨에게 준석 씨에게 어떻게 질문하면 되는지 문자로 좀 주세요. 간단하게라도요. 웬만하면 질문만 하려고요라고 요청했다. 그러자 명 씨는 국민의힘 예상 경선 일정과 방식, 언제까지 입당해야 경선에 참여할 수 있는지, 윤석열 후보가 시급하게 보완해야 할 세 가지 등 총 네 개의 질문을 적어 보냈다. 윤 후보와 이 대표 그리고 명 씨의 미팅은 아크로비스타 자택에서 이뤄졌다. 미팅이 끝나고 김 여사가 오늘 미팅은 잘 된 것이냐고 묻자 명 씨는 총장님 댁에서 나와서 이준석 대표한테 다음 대통령 꼭 만들어줄 테니깐 이번에는 윤석열 총장님 대통령 만들자고 둘이서 손잡고 세 번이나 약속했습니다라며 이 대표의 연락처를 김 여사에게 보냈다. 김 여사는 감사합니다라며 내일 안철수 대표 만나면 어떤 걸 질문할지 간단히 문자 달라고 또다시 부탁했고, 명 씨는 또다시 네 개의 질문을 적어 보냈다. 명태균이 김 여사는 앉은뱅이 주술사 윤 대통령을 장님 무사라고 표현한 이유가 이들의 에스엔에스 대화에 엿보였다. 김 여사는 자신이 대선 후보인 것처럼 적극적으로 앞에 나섰는데 김종인 전 위원장과 이준석 당대표와의 만남을 결정하고 이들을 만나 질문을 주도한 사람도 윤 후보가 아닌 김 여사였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유튜브 제휴 프로그램과 이십사 시 카페 쇼핑몰 운영 판매 수입은 청년들의 유튜브 일자리 확대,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 만들기와 저소득층의 후원금 등으로 쓰여질 예정이오니 필요한 제품과 식자재 등을 클릭하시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생활정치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